영화 크리스마스 모빌라이제이션의 시사회는 감동과 열기로 가득 찬 밤이었다. 2024년 12월 18일 이찬원의 첫 영화가 공개되며 한국 영화계와 음악계 모두가 환호하는 순간을 맞았다. 서울 CGV 극장에서 열린 시사회는 단순한 영화 상영을 넘어 축제의 장으로 펼쳐졌다. 이찬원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와 영화계의 주요 인사들이 자리를 함께하며 이 특별한 밤을 빛냈다. 특히 임영웅의 등장과 그의 따뜻한 찬사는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임영웅은 기자 간담회에서 이찬원은 단순히 신예가 아니라 우리 시대의 새로운 아이콘이다라며 그의 음악성과 영화 속 열정을 극찬했다. 그는 이찬원의 무대와 연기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관객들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런 진심 어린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아티스트의 자세라고 덧붙이며 후배를 향한 아낌없는 애정을 드러냈다. 크리스마스 모빌라이제이션은 개봉 첫날부터 기록적인 흥행 성적을 보였다. 한국영화진흥위원회의 통계에 따르면 첫날 관객 수는 94,290명을 기록하며 공연 영화를 포함한 음악 영화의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특히 이찬원이 직접 참여한 무대 인사가 포함된 상영회는 몇 분 만에 매진되며 그의 팬덤의 열기를 입증했다. 영화의 제목은 이찬원의 팬클럽 아주 총동원에 대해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강화했다. 영화는 이찬원의 지난 3년간 연말 단독 콘서트의 하이라이트를 집약해 담아냈으며 팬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진솔하고 따뜻한 이야기를 전했다. 영화는 단순히 콘서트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 이찬원과 그의 동료들이 나눈 진솔한 대화를 통해 관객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영탁과 장민호는 인터뷰를 통해 이찬원은 나이에 비해 너무 성숙하다. 그의 진중한 태도와 행동을 보며 우리가 오히려 배우는 느낌마저 든다고 전하며 그의 특별함을 강조했다. 김희재는 이찬원과의 첫 만남을 떠올리며 2018년 전국 노래자랑에서 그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느낀 특별함은 지금도 잊을 수 없다고 회상했다. 나상민 감독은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춤을 넘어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달한다. 그의 여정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영화라며 작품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다. 특히 이찬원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제작 과정에도 깊이 참여했다. 무대 구성부터 관객과의 소통 방식까지 세심하게 점검하며 영화의 완성도를 높였다. 한 제작진은 이찬원은 놀라울 정도로 디테일에 신경 쓰는 아티스트다. 그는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관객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까지 고려하며 작업했다고 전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이찬원이 팬들을 위해 준비한 깜짝 영상 메시지로 꾸며졌다. 그는 이 영화를 통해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앞으로도 더 나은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전하며 관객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영화가 끝난 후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하며 이찬원에게 응원의 마음을 전했다. 한 관객은 이찬원의 영화는 단순히 공연의 기록이 아니라 그의 진심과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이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크리스마스 모빌라이제이션은 단순한 음악 영화가 아니라 이찬원의 성장과 그의 음악적 여정을 담은 특별한 작품으로 대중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새로운 도전과 이야기를 선보일지 팬들과 대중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다.